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저 화려한 수영장 사진만 믿고 계약금 보내셨나요? 잠깐만요. 그 송금 버튼 누르기 전에 이 영상 먼저 보셔야 합니다. 필리핀에서 집 잘못 구했다가 수백만 원 보증금 날리고 계약 기간 내내 스트레스로 탈모 오는 교민들 저 너무 많이 봤습니다. 네, 솔직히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반갑습니다. 필리핀의 환상을 걷어내고 팩트만 체크해드리는 필리핀 팩트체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필리핀에서 집 구할 때 사기당하지 않는 법, 그리고 남들은 모르는 숨겨진 관리비 폭탄 피하는 법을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제 지난 10년의 시행착오를 15분으로 압축해서 떠먹여 드릴 테니 꼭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정착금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팩트체크, 위치입니다. 보통 인터넷이나 에이전트들은 이렇게 말하죠. 주변에 쇼핑몰 가깝고 view가 끝내줘요. 자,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여러분, 필리핀에서 view는 딱 일주일 갑니다. 진짜 중요한 건 생존입니다. 첫째, 트래픽, 교통체증을 확인하셨나요? 구글맵에 찍히는 시간? 그거 믿지 마세요. 여러분이 실제로 이동해야 할 아침 8시, 저녁 6시에 구글맵을 켜서 빨간색이 얼마나 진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5km 가는데 1시간 걸리는 게 여기 현실입니다. 출퇴근이나 통학이 목적이라면 무조건 도보권이나 tricycle 한 번으로 해결되는 곳이 최고입니다. 둘째, 침수 지역인지 확인하셨나요? 건기는 다 똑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우기가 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비만 왔다 하면 무릎까지 물이 차서 집에 못 들어가는 동네들 의외로 많습니다. 이건 에이전트들이 절대 먼저 말 안 해줍니다. 경험자의 꿀팁. 집 보러 갔을 때 건물 가드, 경비원이나 동네 sari-sari store 주인에게 슬쩍 물어보세요. Kuya, dito ba bumabaha pag umuulan ng malakas? 형님, 여기 비 많이 오면 물 잠기나요? 현지인들의 정보가 가장 정확합니다.
저도 압니다. 한국에서 미리 알아보려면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나 현지 부동산 사이트밖에 없다는 거. 그런데 여기 올라온 사진들 포토샵 정말 잘합니다. 광각 렌즈로 찍어서 운동장처럼 보이지만 실제론 고시원만한 곳도 수두룩해요. 특히 미끼 매물 조심하셔야 합니다. 너무 싸고 좋은 조건이라 연락하면 "아, 그건 방금 나갔고 대신 이거 어때요?" 하면서 비싼 방 보여주는 수법. 고전적이지만 여전히 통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에이전트 팩트 체크입니다. 필리핀에는 무자격 프리랜서 에이전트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성실한 분들도 계시지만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려면 검증이 필요합니다. PFC 체크리스트, 에이전트 검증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PRC 라이센스 요구. 정식 부동산 중개인 라이센스 PRC ID를 보여달라고 하세요. 머뭇거린다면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소속 확인. 큰 건물에 있는 콘도라면 건물 내 관리사무소, admin office에 등록된 정식 브로커인지 확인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제발 페이스북 메시지만 믿고 한국에서 미리 계약금 보내지 마세요. 여러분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자, 드디어 집을 보러 왔습니다. 그냥 우와, 깨끗하네 하고 둘러보시면 안 됩니다. 우린 팩트 체크를 하러 온 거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걸 찾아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살면서 여러분을 가장 괴롭힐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집중하세요. 첫째, 물, water pressure. 샤워기 틀어보세요. 그냥 틀지 말고 변기물 내리면서 동시에 틀어보세요. 필리핀 콘도들 수압 약한 곳 정말 많습니다. 쫄쫄 나오는 물로 매일 샤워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스트레스 엄청납니다. 둘째, 냄새와 벌레. 싱크대 하부장, 화장실 배수구 꼭 열어서 냄새 맡아보세요. 그리고 구석에 바퀴벌레 약이 놓여 있는지 확인하세요. 약이 있다는 건 벌레가 나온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셋째, 소음. 혹시 창문 밖에 닭농장이 있나요? 필리핀 닭들은 새벽 3시부터 옵니다. 옆집에 가라오케 기계가 보이나요? 주말마다 지옥을 맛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창문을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의 소음 차이를 체크하세요. 이런 디테일한 불편함들이 쌓이면 필리핀 생활 자체가 싫어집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가장 중요한 돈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많이들 당합니다. 보통 필리핀 월세는 2달 디포짓, 보증금, 플러스 한 달 어드밴스, 선세가 기본입니다. 여기서 디포짓 2달치, 이거 나중에 돌려받기 정말 힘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절반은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마음 비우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습니다. 집주인들이 계약 끝날 때 벽에 난 작은 스크래치, 가구 흠집 하나하나 트집 잡아서 수리비 명목으로 다 까요. 그러니까 입주 첫날 집 상태를 동영상으로 아주 꼼꼼하게 찍어서 증거를 남겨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장단점 분석 들어갑니다. 월세가 싸다고 덜컥 계약하면 안 되는 이유, 바로 숨겨진 비용 때문입니다. 월세 외 추가 비용 체크. 1. Association dues, 관리비. 콘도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월세에 포함인지 별도인지 계약서에 명시해야 합니다. 별도라면 한 달에 얼마인지 정확히 확인하세요. 월세는 싼데 관리비가 한국 돈 10만 원 넘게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세, 필리핀 전기세 한국보다 비쌉니다. 에어컨 펑펑 쓰면 혼자 살아도 10만 원 우습게 나옵니다. 특히 구형 에어컨 달린 집은 전기세 폭탄 맞기 딱 좋습니다.
오늘 좀 무거운 이야기들을 많이 했죠. 겁주려는 게 아닙니다. 저도 처음 필리핀 왔을 때 못 모르고 계약했다가 물도 제대로 안 나오고 디포짓 떼이고 많이 당했거든요. 여러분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주 선배로서 좀 세게 말씀드렸습니다.
필리핀에서의 보금자리, 환상보다는 현실을 직시할 때 비로소 편안한 공간이 됩니다. 꼼꼼하게 팩트체크하셔서 여러분의 성공적인 필리핀 life가 시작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팩트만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팩트체크로 찾아오겠습니다. Salamat po!